안녕하세요. 주식왕입니다. 오늘의 주식왕 이야기는 몰빵투자는 선택과 집중 가능한 사람이 하는 것이다. 많은 분들께서 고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몰빵을 해야 하나 분산투자를 해야 하나. 몰빵을 하면 빠른 시간에 수익을 올릴 수 있어서 좋다. 상한가 한 방이면 30% 꿀꺽인데 뭐하러 쪼잔하게 여기저기 분산해서 짤짤이 먹냐. 한 종목 묵혀두었다가 1년 안에 상한가 한번 맞거나 1년 내에 30% 수익률 달성하면 워런 버핏보다 내 수익률이 더 높은데 무슨 걱정이냐 하십니다. 듣고 보면 틀린 말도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기업이 1년 안에 상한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평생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하는 분들이 99%입니다. 그리고 경험상으로 한 종목에 몰빵해서 그 기업이 30% 수익이 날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만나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주식왕이 생각하는 선택과 집중은 자신의 주식을 평가할 줄 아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주식의 정석, 몰빵은 올인이고 도박이다. 그렇다고 백화점 만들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무슨 일을 하는 기업인지도 모르고 고점인지 저점인지도 모르고 재무제표도 모르고 무작정 누가 좋다고 하더라. 사람들이 많이 사더라. 뉴스에 좋다고 하더라. 한마디로 묻지마 아몰라 종목을 백화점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경우를 투자라고 하지 않고 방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몰라 묻지마 방치가 아닌 가치주, 배당주, 우량주 백화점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묻지마 아몰라 백화점은 투자가 아닌 방치다. 지금까지 몰빵 투자는 왜 하면 안 되는지, 묻지마 아몰라 백화점을 만들면 왜 안 되는지 알려드렸습니다. 부디 10종목에서 20종목 정도의 적당한 분산 투자로 투자의 리스크를 조절하시기 바라며 묻지마 아몰라 투자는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왕이었습니다.